자, 안녕하세요. 원태우입니다. 오늘은 초월역 도보 5분 내에 있는 신축빌라 소개 영상인데요. 3룸은 아니고 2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혼부부나 아니면은 이제 어머님, 아버님 2인 가족 사시기에 좋은 신축빌라라서 안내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쪽이 지금 거실이고요. 제가 이 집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영상 초반부에다가 자세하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투룸이다 보니까 집이 많이 넓진 않아요. 그래도 2인 가족이 딱 사시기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쪽이 주방입니다. 주방은 전부 한샘 제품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냉장고는 여기다 이제 한 대 배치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 도시가스가 인입되어 있고요. 이제 인덕션과 후드 모습. 여기 실장님한테 제가 실제로 여기 계약하신 분들 나이대나 이런 걸 물어봤는데, 신혼부부들이 한 40%, 그리고 2인 가족, 나이 조금 있으신 어머니 아버님들이 한 50% 정도 된다고 하십니다. 따로 옵션은 되어 있지 않지만 이렇게 에어컨 설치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여기에 이제 외벽이 상당히 두꺼운 것 같아요. 단열에 좀 많이 신경을 쓴 모습이고, 안방 크기는 넓게 잘 나왔습니다. 침대랑 붙박이장 두셔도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크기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방 하나고, 좀 이제 자세히 보셔야 되는 게 이쪽으로 문이 없어요. 문이 없고 여기가 이제 방으로 사용하시는 건데, 왼쪽에 붙박이장 4칸 길게 되어 있고요. 이쪽은 침대만 딱 두시고 이제 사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보시는 초월 신축 빌라는 2인 가구 분들한테 추천을 드립니다. 이쪽으로 이제 다용도실이 있고, 보일러 1등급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다용도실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신 경기도 광주 초월역 근처에 있는 신축빌라 영상이었습니다. 초월역까지 도보 5분에서 한 7분 정도면 충분히 초월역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경강선을 이용하실 수 있고, 서울로 나가시는 교통편도 상당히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은 넓은 집들이 좀 많아서 요걸 이제 보시면 조금 작다고 느끼실 수는 있는데, 가격대는 지금 분양가 1억 6,500에 나와 있습니다. 1억대 중반이고, 그리고 여기 이제 실사용 면적 같은 경우에는 한 17평에서 18평 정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신혼부부분들이 이제 초기에 집을 너무 비싼 걸 사기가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여기 현장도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았습니다. 자, 이상 원TV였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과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